요즘 경매 사이트 저는 이제 두인하고 땡크 보거든요. 여기에 최저가 100만 원 넣자고요. 그러면 총 93개가 뜹니다. 물건요. 그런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이 100만 원짜리가 되게 작은 것 같은데요. 이게 결론은 다 낙찰이 돼요. 시간 지나면요. 그럼 우리는 한번 그런 생각해 본 적이 있어요? 이 사람들이 낙찰받아서 뭐 할까 생각해 본 적이 있으세요? 그래서 웃기죠. 다 낙찰받아 돈 벌어요. 자, 100만 원 투자해서 이 사람들은 수익률이 몇 프로일 것 같아요? 물론 묻어놔야 되는 토지도 있어요. 땅도 있지만은 이걸로 바로바로 수익 창출하는 분도 많습니다. 생각보다. 다만 우리는 그게 실력이 안 돼서 이걸 못 볼 뿐인 거예요. 왜? 그만큼 공부를 안 했습니다. 부동산은 처음에 공부가 좀 필요합니다. 공부가 필요한 거고, 그 다음에 이거를 절대 막 인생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요. 아, 그냥 나의 하나의 부업이구나. 그냥 그렇게 하고 갑니다. 전 절대 부동산 전업 얘기 안 합니다. 부동산 전업은요, 나중에 내가 은퇴하고 난 다음에, 그냥 천천히 하고 계셔도 됩니다. 하고 싶은 거 다 하시면서 전업은 하지 마시고요. 부업으로 슬슬 내 적금보다 많이 번다는 생각. 그렇게 하시면 죽을 때까지 내 간뚜껑 들어갈 때까지 그냥 경매하고 계십니다. 네. 그렇죠. 그런 생각으로 하시면 됩니다. 경매장 가시다 보면 나이 드신 분들 되게 많으세요. 70, 80 어르신 분들요. 우리 고객분들 중에 80 넘으셨는데 저보고 항상 좋은 물건이 있으면 지금도 가져오라 그러십니다. 그만 은퇴 좀 하시죠 그러는데 그냥 재밌답니다. 그 사람 자산이 한 몇천억, 한 3, 4천억 될걸요. 끊임없이 하더라고. 그래서 그 차이인 것 같아요. 우리는 노후자금 받아가지고 뭘 할까 고민을 이제 어떻게 노후를 편안하게 살까 그거 하는데 그냥 그분들은 그냥 그게 삶이에요. 경매에 낙찰 받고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여러분도 그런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특수물건에서 가장 쉬운 게 이 지분이고요. 아마 제가 지분물건 하는, 특수물건 하시는 분 중에 한 80%는 지분물건 할 겁니다. 그리고 이 지분이 항상 베이스가 돼야 됩니다. 그래야지 딴 물건들이 해결이 됩니다. 네. 수업합니다. 8시니까. 네. 그래서 지분을 매입한 다음에 이제 해결 방법을 좀 봐야 되겠죠. 지분 사서 어떻게 해결을 했나. 이제 그걸 좀 봐야 되겠죠.
자, 이게 경매 정보지예요. 오늘 이제 정보지 처음 보시는 분도 있으신데, 그걸 일일이 제가 설명하기엔 시간이 좀 부족하고, 그건 나중에 유튜브라든가 이런 데 보면 기초 강의 있으니까 경매 기초는 한번 꼭 들어보시고요. 지분 낙찰 후에 낙찰 지분을 타 지분권자한테 매각하는 거예요. 이 얘기는 뭐예요? 내 지분을 사가지고 딴 사람한테 판 거죠. 우리가 지분 투자하는 가장 아름답고 이상적인 방법인 거죠. 내가 지분을 샀어요. 왜 사요? 팔려고 산 거예요. 그게 핵심인 거야. 누구한테 팔아야 돼? 그냥 지분권자한테 니들이 사가. 이게 가장 아름다운 거예요. 사실은 지분 방법이 이거예요. 아까 소송 얘기했었잖아요. 소송은 맨 마지막이야. 소송은 맨 마지막이야. 그냥 타 지분권자한테 매각하는 거예요. 2012년도 물건이고요. 소유자 권승근 씨고 낙찰은 정경철입니다. 요 이름은 조금씩 틀릴 수 있어요. 요건 왜냐면 아주머니들이 그냥 불러준 거대로 적으니까. 그래서 9,900만 원에 낙찰이 됐고요. 아까 전에 요 권승근 씨 지분을 정땡땡이라는 분이 낙찰을 받았죠. 요 지분이 9분의 2, 9분의 7이에요. 9분의 2, 9분의 7, 9분의 2, 9분의 7이고, 요게 이제 등기부 등본을 쫙 이렇게 보시면요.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 권승근 씨 아까 요 지분 있죠? 요 사람 지분. 권승근 씨 지분을 강제경매로 인해 가지고 정경철 씨가 낙찰을 받았어요. 아까 입찰 그대로예요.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 정경철 씨 지분을요, 나중에, 이건 나중에 이제 제가 등기부 떼본 겁니다. 여기 지금 매매로 김태순하고 권순명이죠. 아까 이 김태순 씨는 누구예요? 다른 공유자였던 거예요. 다른 공유자였죠. 그 다음에 권순근 씨가 아니라 권순명한 씨한테 판 거죠. 왜? 왜? 왜 권순근 씨가 아니고 권순근 씨가 아니고 권순명한테 팔았을까요? 그렇지. 이 사람은 채무자인데 다른 채무가 또 있을 수 있잖아. 그럼 이 사람 앞으로 해놓게 되면 또 경매 들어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권순명이라는 분이 뭐 가족관계가 되겠죠. 이분한테 넘기는 거예요. 결론은 이 사람이 정경철 씨가 요 지분 사가지고 다시 요 가족한테 요 지분권자한테 판 거죠. 가장 이상적인 거지. 우리가 사실은 지분 투자하는 것도 이거 하려고 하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뭐냐면요. 이번에는 역으로 된 거예요. 아, 지분권자 지분을 내가 사버린 거예요. 그냥. 다른 사람 지분권을 사가지고요. 그 다음에 판 거예요. 자, 소유자가 김기수 씨가 있고요. 채무자고요. 그 다음 낙찰자가 권세훈 씨고 2천만 원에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김기수 씨를 거를 낙찰받아서 권세훈 씨가 받으셨고요. 박기남 씨가 다른 지분권자입니다. 그러면 요게 지금 보시면은 김기수 씨 지분을요 전부 이전했어요. 경매로 인해 가지고 권세련 씨가요. 권세련 씨한테. 그 다음에 요게 지금 보시면은 쭉 넘어갔다가 요거는 이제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박기남 씨 지분이 있죠. 요 박기남 씨 지분을 누구한테 넘겼다고요? 권세련 씨한테 넘겼다고요. 이 얘기는 뭐냐면 다른 지분권을 요 권세련 씨가 산 거죠. 네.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나중에 소유권을 이전했죠. 매매로 이한샘이라는 분한테. 이 얘기는 뭐냐면 권세련 씨가 낙찰을 받고 첫 번째, 그 다음 두 번째는 다른 지분권자 거를 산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래서 매각을 한 거죠. 요 순서 이해가세요? 네네. 이렇게 돼 있고. 자, 첫 번째는 내 지분을 판 거고, 두 번째는 딴 사람 지분을 산 거고, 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 있어요? 그냥 손 붙잡고 같이 팔자 그런 거예요. 야, 그냥 같이 팔자, 우리 거. 우리 싸우지 말고 그냥 손 붙잡고 팔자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타 지분권자하고 함께 부동산 매각한 사례입니다. 요게 지금 보면 소유자가 김성훈 씨라는 분이고 채무자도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미정이라는 분이 요거 낙찰을 받았습니다. 낙찰을 받았었고요. 김성훈 씨 요 물건을 누가 받았다고? 이미정 씨가 받은 거죠. 2분의 1 지분을. 그 다음 송기란 씨가 다른 공유 지분권자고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김성훈 씨 지분을요, 경매로 인해 가지고 이미정 씨가 받았다 그랬죠. 이미정 씨가 받고 그 다음에 공유자 전원 지분을 전부 이전을 했대요. 뭐라고요? 매매로. 매매로. 이 얘기는 뭐예요? 같이 팔았다고. 이미정 씨하고 같이 팔았다고. 그래서 함태영 씨한테 팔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등기부등본 때 봤더니 이 함태영 씨 한 분한테 돼 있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어떻게 했다고요? 내 거 팔고, 두 번째는 다른 사람 거 사오고, 세 번째는 손 붙잡고 같이 팔고. 네. 가장 아름다운 거예요. 사실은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지분 우리가. 지분 살 때 살 때는 이렇게 하려고 사는 거예요.